안녕하세요. 고귀하시고 위대하신 시청자 여러분, 삐딱시선 공간부장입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오늘은 암흑기사 성장기 4주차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출석 체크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게임 진행한 지 26일이 되었네요. 드래곤의 다이아몬드를 특별하게 구매하지 않으셨다면 60레벨 전후가 되겠군요. 60레벨이 되고 나서 아이나사드에 대한 숨통이 좀 트이네요. 60레벨이 되고 상점의 일반에 가면 드래곤의 다이아몬드를 구매할 수 있습니다. 300 아이나사드를 추가로 받을 수 있게 된 거죠. 그리고 60레벨부터 이벤트 참여가 가능해지죠. 지금 이벤트 참여하면 200 아이나사드를 받을 수 있죠. 기존보다 500 아이나사드를 더 받게 되는군요. 1일 주간 월간 퀘스트까지 하면서 게임을 진행하다 보니 60레벨 전보다 쾌적하게 게임을 할 수 있게 되었네요. 자, 60레벨이 되고 몽환의 섬을 돌릴 수 있게 되면 아데나에 대한 여유가 생기는군요. 60레벨이 되고 나서부터 상점에서 드래곤의 다이아몬드를 구매할 수 있게 되는데 몽환의 섬 덕분에 아데나가 벌려서 60만 아데나로 드래곤의 다이아몬드를 수급할 수 있게 되었네요. 자, 60레벨이 되면 희귀카드를 또 얻을 수 있죠. 이 구간이 정말 중요하다는 생각이 드는군요. 55레벨에서 59레벨 구간이 아이나사드가 좀 부족했던 것 같네요. 60레벨부터는 아이나사드에 대한 숨통이 트인다는 것을 알 수 있게 되었죠. 몽환의 섬 사냥이 가능해지면서 아데나가 보이기 시작하네요. 원거리 캐릭에 비하면 효율이 좋은 것은 아니지만 자, 마른 땅에 단비처럼 도움이 되고 있네요. 자, 메인 퀘스트에 브레이크가 잡혔네요. 은으로 세공된 목걸이 퀘스트부터 조금 힘들긴 합니다. 자, 정예드워프 주술사 처치인데 모니터링을 해줘야 되긴 하네요. 엘모바 근처다 보니 사냥을 하다가 이동을 해서 죽는 경우가 나오네요. 자, 퀘스트로 에버왕국 4층을 벗어나고부터 다이아를 벌 수 있는 템들을 먹은 적이 없네요. 자, 퀘스트는 에버왕국 4층에서 멈춰주시고 용의 계곡 던전에서 사냥을 하시는 게 효율적으로 좀 낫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저는 모니터링이 가능할 때는 메인 퀘스트를 계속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모니터링이 불가능할 때는 용의 계곡 던전 3층에서 사냥을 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장비는 이렇게 세팅이 되어 있죠. 자, 수정단검으로 검을 사용하고 95방 지금 물방이 나오죠. 용의 계곡 던전 3층에서 지금 이 세팅 기준으로 1시간 15분 정도 돌리고 있네요. 메인 퀘스트가 더 이상 진행하기 힘든 구간이 오면 장비를 up하고 용의 계곡 던전 3층에서 오래 사냥할 수 있는 세팅을 맞추도록 해야겠네요. 자, 1시간 이상 게임을 볼 수 없을 때는 용의 계곡 던전 1층에서 돌리고 있네요. 1층에서 사냥하면 거의 2시간 정도 자동 사냥이 돌아가고 있네요.
자, 사냥은 시련던전, 몽환의섬, 버림받은 자들의 땅, 용의계곡 던전 1층, 3층에서 사냥을 진행을 하고 있네요. 자, 모니터링이 가능할 때는 메인 퀘스트를 조금씩 해주었네요. 자, 천천히라도 메인 퀘스트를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토 사냥만 누르면 메인 퀘스트가 가능했었는데 처음으로 모니터링을 해야 하는 부분이 나왔네요. 자, 다음 주에도 암흑기사 성장기 5주차로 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